자, 그러면 일단 우리 지난번에 사용하던 여기 GUI에 있는 My Editor 좀 여시고요. My Editor 좀 여시고 요거 이제 run 시켜 보시면 요렇게 올라와야 돼요. 다 올라오시나요? 파일들 다 갖고 계시죠? 없나요? 잘 소스 관리 잘 하세요. 이거 저희가 배우는 거 이제 계속 적용해 가면서 이제 하려고 하는 거니까. 자, 제가 하고 싶은 일은 뭐냐면 요거 누르면 여기 보든 이런 창 있죠? 저희 파일 열기 창 같은 거 이거 이런 거 하나 띄운 다음에 여기서 필터 기능 줘서 우리한테 필요한 파일 선택하면 그 파일이 여기 나타나게 하고 싶어요. 뭐 가장 일반적인 동작이잖아요. 자, 그래서 그 동작을 지금부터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일단 디자인으로 가시고요. 제가 좀 너무 작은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키울게요. 자, 어쨌건 디자인에 오셔가지고 요 부분 가지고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 누르시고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거 이벤트 줄 거죠. 그래서 add event handler 중에 액션 그리고 action perform을 줄 거예요. 그랬더니 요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자, 근데 우리 미리 생각해 보면 미리 생각할 수 있는데 아마도 요거 누구랑 똑같을 거예요? 여기에 있던 요 놈이나 여기에 있는 요 놈이 똑같은 일을 할 거죠. 그죠? 그러면 굳이 그 따로따로 만들지 말고 저희가 아예 한 번에 만들면 더 좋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이제 와서 여기에다가 저희가 아예 method로 만들 거예요. 저희가 할 거는 아마도 오픈을 하는 액션을 취하겠죠? 그죠? 오픈하는 액션을 만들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런 애를 저희가 어떻게 해요? method로 만들면 되죠. 굳이 뭐 public으로 안 만들고 private로 그냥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여기 있으면 요 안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니까 요거를 저희는 잘라내서, 그죠? 여기를 잘라내서 저희 맨 밑으로 가지고 올 거예요. 찾기 쉽게 맨 밑에다가 저희가 이렇게 갖다 붙일 거예요.
자, 저렇게 갖다 붙일 거고요. 저희는 이제 뭘 할 거냐면 저기에다가 이제 파일을 선택할 수 있는 애 이런 것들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 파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라이브러리가 있어요. 그게 있으니까 아주 편하게 저희 쓸 수 있는데, 자, 여기에다가 뭐라고 적냐면요. J라고 적으시고요. 파일이라고 적고요. C 정도 적으신 다음에 control space 누르면 JFileChooser라는 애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파일 선택기예요. 그냥 파일 선택기에서 JFileChooser라는 애를 불러올 거고요. 얘를 FC라고 할게요. File chooser라고 해서 FC라고 이렇게 할 거고요. New J 정도 쓰시고 control space 누르면 여기에 얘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중에 좀 눈여겨보실 게 요게 있어요. File chooser인데 current directory 파일로 current directory를 지정을 하면 혹은 문자열로 current directory를 지정하면 그 current directory로 얘를 로딩 시킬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어쨌건 요거를 하는데 저희는 이제 제일 간단하게 그냥 일단 그냥 만들게요. 어떤 모습인지도 봐야 되니까. 그래서 file chooser를 이렇게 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file chooser가 하는 제일 간단한 일은 file chooser를 하시고요. 여기다가 show라고 붙이시면 얘가 할 수 있는 여러 method가 나오는데 그 중에 그냥 일반 dialog를 띄울 수도 있고요. 요게 중요해요. show open dialog, show save dialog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open dialog라는 걸 쓰잖아요. Open dialog라는 걸 쓰고 여기를 null이라고 주시면 원래 요 부분이 뭐예요? 요 부분이 parent 넣는 부분이잖아요. Parent 넣는 부분인데 여기에다가 뭐 딱히 정할 게 없으면 보통 null을 주거든요. Null을 주면 얘를 이제 run을 하시면 요렇게 창이 뜨고요. 요거 누르시면 여기 옆쪽에 file chooser가 이렇게 올라와요. 근데 이 file chooser가 옆에 안 올라오고 여기 올라오게 만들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한다고요? 요거를 지우시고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선택 가능한 뭐예요? 나의 프레임명. 내 프레임 이름이 지금 현재는 frame my editor VER인가 봐요. 요거를 넣으시면 여기 누르면 여기 이제 올라오는 거죠.
이해되시죠? 지금 저희 이거 계속 몇 번 한 동작이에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여러분이 필요한 파일을 선택하시면 돼요. 필요한 파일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 나는 지금 이런 식으로 저기에 뜨는 거 원치 않아요. 나는 뭘 띄우고 싶냐면 지금 내 프로젝트가 올라오게 하고 싶단 말이에요. 내 프로젝트가 올라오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방법 중에 하나는 여기 안에다 직접 작업을 해도 되고요. 저희는 지금 method 여러 개 쓰는 게 더 중요하니까 여기 저희가 기본적으로 여기다가 이제 파일이라고 하나 만들 거고요. current라고 하는 애를 이제 만들어 놓을 거고요. 요 앞에 파일이 빨간 거는 import가 안 돼서 그래요. 뒤에 가서 control space 눌러서 자바 IO 불러오시고 current라는 변수에다가 여러분이 new file로 현재 디렉토리를 적어주시면 돼요. 현재 내 디렉토리. 현재 위치 알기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점 하나 누르시면 현재 내 디렉토리예요. 자, 그리고 이 FC에다가 우리 뭐 하는 거예요? 세팅하겠죠? 세팅하려고 열어봤더니 여기에 봤더니 저희가 세팅할 수 있는 그것 중에 아까 전에 현재 디렉토리 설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set이라고 넣으시고요. set 여기다 c 정도 쓰시고 요 아래 보시면 여기 보이거든요. Set current directory라고 해서 이렇게 잡으시는데 저희가 얘를 파일에 넣어놓은 이유는 얘는 current directory에는 파일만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 current라는 애를 넣는 거죠. 자, 이렇게 하시면 달라진 점은 뭐냐면 run을 하시면 그리고 요거 열면 여기가 뭐로 올라와요? 현재 내 프로젝트명, 그죠? 네, 현재 프로젝트명으로 올라온다고요. 돼요? 여기까지? 되죠? 자, 그런데 나는 이게 아니라 나는 나중에 아마 소스에 이 GUI의 builder에 가서 여기 있는 앱이나 앱은 좀 그러면 여기 있는 component를 component? 뭐 다 뭐 몇 개 없네요. 그죠? 예, 요 basic을 바라보는 걸로 할게요. basic을 바라보는 애로 저희가 만약에 한다라고 치면 여기까지 경로를 잡고 싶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해서 경로를 이렇게 잡고 싶은데, 자, 요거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그러면 잘 생각해 보면 저희가 잡으려고 하는 경로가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고 사실은 요거죠. 요거 basic. 그죠? Basic까지 잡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오른쪽 버튼 아까 했던 properties. 그리고 저희가 이미 알아요. 저희 경로는 어디부터 된다고요? 어디부터 된다고요? 소스부터 되는 거잖아요. 그죠? 소스부터 되는 건데 지금 잘 생각해 봤더니 지금의 시작점이 어디예요? 여기죠? 점은 여기잖아요. 저희가 점만 잡았는데 여기가 잡혔기 때문에 저희는 요렇게 긁어 오시는 거예요. 요렇게. 슬래시부터 복사하셔가지고요. 복사하셔가지고 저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뒤에다가 요렇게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띄워보시면, 그래서 띄워서 얘를 열어보시면 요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이제 선택해서 하고 싶어요. 자, 그럼 뭐 대충 된 것 같고요. 자, 여기 이제 봤는데 다 좋은데 얘가 올렸는데 자바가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자바가 보이는 이유는 여기 all files라서 보이는 거예요. 자, 근데 나는 이게 아니라 여기에 요 basic 안에다가 제가 오른쪽 버튼 눌러서 new 해서 여기에다 파일을 하나 만들었어요. 파일을 만드는데 뭐 test.txt 라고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뭐 내용은 없더라도 여기 이렇게 하나 만들었어요. 그러면 지금 얘가 이제 run이 되면 얘를 열면 여기 파일이 두 개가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나는 에디터를 자바 에디터나 뭐 아니면 텍스트 에디터를 만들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본이 뭐여야 돼요? 기본이 자바만 띄우거나 기본이 뭐예요? 텍스트만 띄울 수 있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또 쓰는 애가 뭐냐면 요걸 써요. 보여주기 전에 먼저 필터를 걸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FC에다가 저희가 뭘 할 거냐면 add라고 한 다음에 choosable 여기 이제 걸려서 나왔는데, 자, add choosable file filter, 파일 필터를 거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 가능한 파일 필터를 걸 거고 여기에다 파일 필터를 거는데 new라고 하고 여기를 걸었더니 지금 걸 수 있는 애는 저런 파일 필터를 걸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파일 필터를 얘를 거는 게 아니라 저희는 여기다가 파일이라고 쓰고 control space를 누르면, 아이고, 네, 지금 파일하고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올라오는데 파일 필터가 있고요. 파일 필터는 파일 전체를 필터링을 거는 거예요. 파일 전체를. 근데 요 아래 거 보면 요건 뭐예요? File name 중에 extension에 대한 필터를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확장자에 대한 필터 거는 거 있죠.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웬만한 애들 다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파일 가지고 처리할 수 있는 애들은 기능이 뭐가 필요하다 그러면 다 있는데 이걸 찾아서 쓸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제 능력이 되는 거예요. 자, 저희는 그럼 요걸 쓰겠죠. File name extension filter를 걸 거예요. 여기 봤더니 저희는 안 써봐도 이제 알아요. 봤더니 description을 넣으래요. 이 description이라는 애는 뭐 예를 들면 난 자바를 읽어올 거야 라는 거고 뒤에 있는 이 문자열은 진짜 확장자를 적으라는 거예요. 확장자는 지금 적으려고 하는데 object로 돼 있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에다 이렇게 자바라고 적으면 빨간 줄이 가요. 이유는 여기가 문자열로 객체여야 되니까 그냥 자바라고 적으면 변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바라고 하는 그 확장자가 붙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 앞쪽은 보여지는 글자고요. 뒤쪽은 뭐예요? 진짜 그 필터가 필요한 그 파일. 자, 하나 더 할게요. 자, 요거 그대로 복사할 거고요. 그대로 복사할 거고 저희 여기를 텍스트라고 넣을 거고요. 텍스트의 확장자는 txt죠. 자, 요렇게 잡으신 다음에 저희가 요거를 띄우면 얘가 필터가 안 적용이 되고 지금 보면 all files가 올라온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 눌러보면 여기 아래 자바가 있어요. 그래서 누르면 자바만 올라오고요. 누르면 텍스트만 올라오게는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나는 자바부터 걸러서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죠? 자바부터 웬만하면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대부분의 에디터들이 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자바부터 걸고 싶으면 어쨌건 지금 문제는 얘를 눌렀을 때 요거 all files가 제일 위에 있어서 이게 문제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변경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라고 할 거냐면 fc라고 해서 java chooser 선택할 거고요. set이라고 하고 여기 나오는 첫 번째 나오는 요 명령 있잖아요. Accept all filter, all file filter used 뭐 이거예요. 그래서 모든 애들 all.all 요거 쓸 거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all.all 쓸 거냐인데 기본은 false로 돼 있는데 요거를 true로 잡아요.
자, 그리고 돌렸더니, 그리고 열었더니 뭐가 올라와요? 자바가 제일 위에 올라오죠. 대신 눌렀더니 all files가 제일 밑에 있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쓰시면 돼요. 그리고 순서는 여러분이 요 위아래를 바꾸시면 되고요. 뭐 그건 여러분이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뭐 불러오는 거와 관련된 준비는 이제 다 끝난 거예요. 불러온 거랑 관련된 준비는 다 끝난 거고요. 자, 저희가 파일을 열고 나면 이 file chooser를 가지고 뭘 할 수가 있냐면 뭔가를 가져올 수가 있는데 그 가져오는 애가 뭐냐면 selected file이에요. 이런 가져오는데 단일 선택이 되면 한 개만 가져오는 거고요. 다중 선택으로 만들어 놓으면 여러 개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파일이 하나만 선택되는 그런 시스템도 있고 여러 개 선택할 수도 있잖아요. 그걸 이제 여러분이 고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기본은 한 개짜리니까 이렇게 하나를 골라요. 자, 근데 여기 selected file의 return type이 뭐예요? 파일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여러분의 변수 이름은 파일을 잡을 거고요. 여기에 이제 뭐 select 변수 뭐 이렇게 잡든지 아니면 뭐 들어오는 변수라는 식으로 해서 뭐 in 이렇게 잡을게요. 선택된 변수의 변수를 이 in이라는 곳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자, 그렇게 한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이거 읽어오는 일만 이제 하면 되거든요. 자, 저희가 읽어오는 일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저희가 이거를 읽어오는데 저희가 파일로부터 읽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버퍼를 이용할 거고요. 그리고 뭐로 읽어, 글자로 되어 있으니까 뭘 쓸 거예요? Reader를 쓰겠죠. BufferedReader로 읽어올 거고요. 우리는 이거를 br이라고 할 거예요. 그리고 new에서 new buffered reader로 읽어올 거예요. 자, 근데 얘는 아마 읽을 때 파일로부터 읽어오겠죠? 그래서 file reader를 쓸 거고요. 그리고 우리는 여기 이미 여기 안에 파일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in이라고 받으면 특정한 애를 이렇게 받아와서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부터 다시 한번 잘 보셔야 됩니다.